안녕하세요. 이민희 강사입니다. 오늘은 컴퓨터 그래픽 기능사 공개문제 이십이 번 국가정원 포스터 디자인 포토샵 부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일러스트 같은 경우에는 저번에 찍어놓은 영상 한번 보고 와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포토샵으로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포토샵이고 파일에서 새로 만들기로 종이 열어보도록 할게요. 백육십육에 이백사십육, 해상도는 삼백, 색상 모드 씨엠와이케이로 만들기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가이드라인 가지고 오도록 할게요. 컨트롤 C, 컨트롤 V로 가지고 오고, 그 다음에 위치 값으로는 삼에 삼 이렇게 세팅해 놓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 번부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그라데이션으로 배경을 자연스럽게 합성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새 레이어 하나 만들어 놓고요. 그라데이션 도구, 그 다음 색상을 잡아줄게요. 자, 첫 번째는 씨 사십에 엠 십, 그 다음 끝나는 지점을 씨 오십에 엠 십으로 작업해 놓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한 번 더 확인. 오케이. 자, 확인해 놓고 그 다음에 쭉 그어주도록 할게요. 오케이. 자, 그 다음에 이미지 일 번을 가지고 와서 입체 효과를 적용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은 이미지 가지고 오도록 할게요. 자, 저는 이렇게 놨고, 자, 위쪽으로 해서 새 창으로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 누끼를 따도록 할게요. 자, 인접 체크 해제해 놓고 그 다음 하늘색 부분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잡힐 거고요. 현재 이 이미지는 해상도가 낮기 때문에 지저분하게 누끼를 따게 될 겁니다. 그래서 시험장에서는 이미지 퀄이 좋을 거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. 그래서 좀 허용치를 높여서 하늘색 부분만 잡았고, 그 다음 반전 컨트롤 시프트 I, 컨트롤 C, 컨트롤 V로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컨트롤 T에서 사이즈를 좀 조절해 주도록 할게요. 자, 지금 이렇게 보면서 하나 더 복제해 줘야겠죠? 컨트롤 T, 오른쪽 클릭, 가로로 뒤집기 해서 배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요렇게 하나 있어야 될 것 같고, 하나가 더 있어야 될 것 같죠? 요렇게 해놓고, 그 다음 불필요한 부분은 좀 지워주거나 하면 될 것 같아요. 하고 이 부분은 지워주도록 하겠습니다. 지우개로 요렇게 요런 식으로 해줄 거고요. 그 다음에 반대쪽도 보도록 할게요. 컨트롤 T에서 약간 회전해주고 요런 식으로 가겠습니다. 조금 풍성해 보이니까, 어, 좀 사이즈가 커서 풍성한 것처럼 보이네요. 사이즈 조금 키워주고 그 다음 불필요한 부분도 지워주도록 할게요. 지우개로 지우고 있습니다. 자, 요렇게.
자, 그 다음에 이제 입체 효과를 내줘야 됩니다. 그쵸? 입체 효과. 입체 효과 적용이라고 되어 있으니 그림자 느낌으로 표현한 것 같아요. 입체를 그림자 효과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넣어줄 거고요. 아니면 경사와 엠보스 살짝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입체 효과라고 했으니까요. 그림자와 경사와 엠보스 같이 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왼쪽에 있는 이미지는 현재 이제 이렇게 되어 있죠. 제가 두 장으로 작업을 하긴 했는데 좀 불필요한 부분은 좀 지워주고요. 필요하다면은 이렇게 조금 더 꽃이 많아 보이게 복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놓고 컨트롤 E layer 합치기 하고 효과를 그대로 복제해 놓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씨 사십의 면이 씨 사십의 엠 십오, 와이 이십 해서 여기 꽃무늬 요 모양을 블렌딩 모드로 적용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. 어, 한번 가지고 오도록 할게요. 일러스트에서 작업을 미리 해놨고요. 그 다음에 색상 한 번 더 확인을 해보면 오케이. 색상 괜찮죠? 선 들어가 있고 opacity 사십까지. Opacity는 저 일러스트에서 작업을 안 해놨습니다. 그럼 컨트롤 C 해서 가지고 오도록 할게요. 그 다음에 블렌딩 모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지금 보니까 어둡게 하기, 곱하기, 색상번, 선형번, 어두운 색상 이쪽 계열에서 선택해주면 될 것 같아요. 그 중에 곱하기 괜찮아 보이고요. 사십 퍼센트로 좀 낮춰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어, 더 괜찮은 게 있는지 한 번 더 확인. 선형번이나 곱하기 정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컨트롤 T에서 사이즈 조절해 놓고요. 그 다음에 가이드를 좀 보면서 위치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렇게 좀 작업을 했고 그대로 또 복제해 오도록 할게요. 자, 요렇게 좀 작업을 했고요. 자, 그 다음에 원고와 같은 렌즈 효과 적용이라고 해가지고 렌즈 플레어 효과가 들어가 있습니다. 그쵸? 자, 그러면 자, 이 이미지에 렌즈 플레어 효과 넣어주겠습니다. 먼저 오른쪽 클릭 고급 개체로 변환을 해 놓고요. 그 다음에 썸네일 더블 클릭해서 원본으로 들어옵니다. 그 다음 이미지 모드를 알지비로 좀 작업해 놓고 그 다음 얘를 고급 개체로 한 번 더 해 놓도록 할게요.
고급 개체로 해놓으면 효과를 확인하고 위치도 바꾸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아주 편합니다. 그래서 필터에 렌더에 렌즈 플레어 넣어주시고요. 그 다음 원하는 지점 이렇게 확인해 놓고, 그 다음에 밝기, 렌즈 유형 비슷한 걸로 선택해 주셔도 괜찮아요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저는 삼십오로 선택을 할 거고요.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들어가요. 그쵸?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어, 이미지 모드를 씨엠와이케이로 바꿔주게 되면 raster화를 하게 되거든요. 요건 잠시 취소. 자, 이 상태에서 컨트롤 S로 저장을 합니다. 그러면은 다시 돌아와 주시면 효과가 들어가 있어요. 근데 이때 문제는 뭐냐면은 이 위치를 다시 바꾸고 싶은 경우가 있거든요. 그럼 다시 이제 아까 썸네일 더블 클릭해서 들어가셔도 되고요. 이렇게 효과가 있습니다. 렌즈 플레어 더블 클릭해서 다시 위치를 좀 조정할 수 있어요. 그리고 확인, 컨트롤 S. 이때 알지비를 씨엠와이케이로 바꾸는 게 제일 좋긴 합니다. 그게 정석이긴 하지만, 어, 크게, 어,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이게 씨엠와이케이가 되면서 이 효과가 픽셀화가 돼버리거든요. 그러면 수정하기도 좀 번거로워지고 이렇게 알지비를 해도 뭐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렇게 진행을 할게요. 자, 그 다음에 레이어 순서 좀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꽃이 위로 올라오게 해줄 거고요. 그 다음 빛이 있고 일러스트에서 작업한 거 좀 가지고 오도록 할게요. 자, 요렇게 보시면 빛이 지금 왼쪽으로 좀 더 가 있죠. 그래서 옮기기 위해서 다시 레이어 일 번 썸네일 더블 클릭, 렌즈 플레어 더블 클릭, 위치 조금 더 이동. 그래서 확인, 컨트롤 S. 그럼 좀 더 옆으로 왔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이미지 공이공삼 번 이미지 공이공삼 번 배경 제거하고 원고와 같은 필터 효과 넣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. 먼저 공이 번, 공삼 번이고요. 공이 번을 들고 이제 효과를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. 그쵸? 저는 지금 캡처를 해서 알지비로 보여지고 있습니다. 시험장에 만약 씨엠와이케이로 되어 있으면은 알지비로 이미지 모드를 바꾸고 효과 넣어주셔도 돼요. 자, 그 다음에 최대한 비슷한 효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필터에서 필터 갤러리 최대한 비슷한 거 찾아보도록 할게요. 약간 그물눈처럼 보여집니다. 그쵸? 그래서 조금 조절해주고 확인. 그 다음에 가지고 오도록 할게요. 그 다음 컨트롤 T에서 크기 조절하겠습니다. 그 다음 위치 한번 잡아줄게요. 한 요쯤 컨트롤 T에서 사이즈 한 번 더.
그 다음에 이게 자연스럽게 지워져야 될 것 같아요. 그쵸? 레이어 삼 번 레이어 마스크 만들어서 브러쉬 도구 경도를 확 낮춰놓고 그 다음 자연스럽게 지워줍니다. 검정색으로 지워주셔야 되겠죠? 지금 불투명도가 팔십 퍼센트라고 되어 있으면 잘 안 지워지고요. 백 퍼센트인 상태에서 지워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요 빛이 또 보이게 자연스럽게 작업을 할 수가 있어요. 자, 그 다음에 이렇게 작업을 했고요. 그 다음 삼 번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삼 번 같은 경우에는 효과가 그렇게 잘 보여지지가 않아요. 그쵸? 무슨 효과가 들어갔다라고는 하지만. 그래서 삼 번도 여튼 가지고 오겠습니다. 자, 삼 번에서는 이 영역만 가지고 와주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 필터 효과, 따로 보이는 효과는 없어요, 사실. 그치만 뭐 필터 갤러리 가서 금방 넣었던, 근데 지금 봐서는 완성된 피디에프를 보고 보면은 딱히 효과가 잘 보여지지가 않아요. 그래서 요거는 선택이라고 봐도 문제 없을 것 같아요. 어, 저는 효과 따로 넣지 않겠습니다. 안 넣어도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누끼만 좀 제대로 따서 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컨트롤 C, 그 다음에 컨트롤 V로 가지고 올 거고요. 컨트롤 T에서 이렇게 키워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 위치 한번 잡아주고요. 음, 오케이. 그러면 얼추 약간 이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해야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미지가 좀 밝기가 좀 다르다 싶으면은 이미지 조정, 뭐 곡선 가셔가지고 밝기를 좀 조절해 주셔도 아주 좋아요. 자, 그 다음에 아, 여기 그림자가 또 있네요. 에프엑스에서 그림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거리를 좀 빼주고 각도 조절해주고, 이렇게 하면 다른 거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영향을 안 받고 싶으면은 전체 조명 꺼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또 각도 다시 한 번 더 요렇게, 그 다음 투명도 훨씬 더 주고 거리를 더 주고 요렇게 가면 얼추 괜찮은 것 같아요. 그쵸? 확인. 자, 그 다음에 지금 보니까 내부 검은색 명암 및 그림자 효과, 그림자 효과 금방 넣었죠? 그 다음 내부 검은색 명암이라고 하면은 다소 표현이 모호해요. 그래서 어떤 게 괜찮을까요? 조금 뭐 내부 그림자를 주라는 의미일까요? 아니면 아래쪽이 좀 더 어둡다라는 걸까요? 지금 전반적으로 좀 어두운 느낌이 있긴 하죠. 그래서 에프엑스에서 레이어 스타일에서, 어, 저는 내부 그림자 한번 줘볼게요. 그래서 이 주변을 좀 어둡게, 어, 요런, 요런 느낌 살짝. 그렇다고 해서 너무 막 티는 많이 안 났으면 좋겠어요. 그럼 크기가 좀 커져야 됩니다. 약간 요런 느낌?
샵 공공공 곱하기에서 또 너무 진하면 좀 안 되니까 한 육십사 퍼센트 정도. 그 다음에 거리 또 한번 조절해 볼게요. 거리가 너무 진하면은 이런 느낌? 음. 어, 이런 식으로 내부 그림자 살짝 줬습니다. 어, 하니까 조금 비슷한 느낌도 살짝 있어요. 그쵸? 그래서 이렇게 한번 줬고요. 그 다음에 내부 광선 효과, 요거 이미지 사 번은 나중에 할게요. 여기 산 일러스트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산 일러스트. 여러분들은 저보다 더 예쁘게 그려주세요. 먼저 요거 컨트롤 C, 컨트롤 V 그래서 들고 와서 배치하겠습니다. 컨트롤 T, 요런 느낌. 그 다음에 하나가 더 있어야 되네요. 컨트롤 T, 오른쪽 클릭, 가로로 뒤집기 해서 살짝 아래쪽에 배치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 노란 것도 컨트롤 C, 컨트롤 V 픽셀로 가지고 올게요. 컨트롤 T, 오른쪽 클릭, 가로로 뒤집기 해서 자, 요렇게 작업하고 내부 그림자 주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내부 광선이네요. 내부 광선. 색상은 씨 십에 와이 칠십, 음, 약간 노란빛입니다. 그 다음에 좀 보면서 크기 요렇게, 음, 오케이, 괜찮네요. 그래서 다른 것도 다 복제해서 주도록 하겠습니다. 좀 다 줬고, 그 다음에 아래쪽에 이미지 오 번 누끼 따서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이미지 오 번 새 창으로, 음, 여기 바닥까지 해서 위에만 하늘만 빼주면 되겠네요. 그래서 저는 빠른 선택 도구로 흰 부분을 하늘 부분만 딱 잡아서 컨트롤 쉬프트 I, 컨트롤 C 가지고 오도록 할게요. 컨트롤 V, 컨트롤 T 해서 키워주고 요렇게 오케이, 괜찮습니다. 그쵸? 음, 그 다음에 어, 외부 광선까지 에프엑스에서 외부 광선 넣어주도록 할게요. 외부 광선 따로 색상은 없습니다. 그래서 여기 흰색으로 되어 있으니까 흰색으로 좀 작업하도록 할게요. 자, 그 다음에 양쪽 흰색으로 밝기 조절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양쪽이 흰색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? 브러쉬 도구, 그 다음에 새 레이어 하나 추가해 놓고 흰색으로 칠하도록 할게요. 흰색으로 딱히 뭐 정답은 없습니다. 그냥 흰색 박스를 그려도 좋고 아니면 흰색으로 살짝 살짝 이렇게 해놓고 투명도를 팔십 퍼센트 이렇게 얼추 비슷한 것 같아요. 근데 만약 별로다 하면은 레이어 마스크 해서 검정색으로 살짝 지워주셔도 괜찮습니다. 그래서 좀 조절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마지막 심볼. 심볼은 일러스트에서 작업해 놓은 거 가지고 오도록 할게요. 자, 컨트롤 C, layer 보고 제일 위에 컨트롤 V, 에프엑스에서 획. 요렇게 잡아주겠습니다. 자, 요렇게 작업을 했고, 그 다음에 제일 어려운 이제 이미지 사 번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먼저 이미지부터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미지 불러왔고, 그 다음에 누끼를 따줘야 될 것 같아요. 그쵸? 자, 하늘 부분만 먼저 영역 잡아줄 거고, 뺄 부분은 Alt 누른 상태에서 빼겠습니다. 그 다음에 컨트롤 시프트 I, 컨트롤 J 하면은 이 부분만 복제가 될 거예요. 그쵸? 하나 더 컨트롤 J로 복제를 좀 해놓을 거고요. 그 다음 망점 효과를 넣어 볼 건데, 망점 효과 넣는 방법 중에 필터에서 필터 갤러리에서 넣을 수도 있고, 아니면은 뭐 픽셀화에서 halftone 요런 식으로 또 넣을 수도 있긴 합니다. 그 중에 저는 필터 갤러리에서 넣어 보도록 할게요. 자, 지금 제가 미리 한번 넣어봤는데 halftone 패턴이 있습니다. 스케치 효과의 halftone 패턴. 그 다음에 크기를 막 조절해가지고 여기 halftone 패턴의 크기 조절 가능하고요. 그 다음 대비도 가능합니다. 이런 식으로. 근데 이때 이미지가 전반적으로 좀 밝은 느낌이 있어요. 그래서 이미지를 한번 시험 삼아 밝기 조절을 좀 하겠습니다. 곡선을 지금 알지비 모드로 되어 있기 때문에 곡선을 위쪽으로 해야 밝아져요. 그래서 밝은 곳은 밝게 이렇게 좀 작업을 해놨고, 그 다음에 얘도 하나 더 복제해 놓도록 하겠습니다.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필터에서 필터 갤러리, 이때 주의하셔야 되는 게 halftone 패턴 할 때는 기본 black and white로 세팅해 놓고 효과 넣어 보도록 할게요. 자, 요렇게 하면은 잘 들어갔고, 크기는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좀 맞춰주시면 좋아요. 크기 조절, 좀 대비를 더 명확하게 줄 거면 대비 올려주시면 됩니다. 요런 식으로. 이게 이미지 퀄이 좋으면은 또 다를 거예요, 느낌이. 그래서 저는 뭐 요런 느낌으로 한번 가져가도록 할 거고요. 확인. 그 다음에 이제 효과가 잘 들어갔고 이렇게 합성을 해줄 겁니다. 그러면 이때 그냥 합성하면 당연히 안 되겠죠. 효과를 넣어줄 건데, 어, 요 효과 중에 뭐 곱하기 대강 해놓고 흰색 부분은 전혀 없어졌죠. 그 다음에 투명도 살짝 주도록 하겠습니다. 약간 요런 느낌. 어때요? 좀 느낌이 비슷한가요?
자, 요런 식으로 좀 작업을 했습니다. 아니면 오버레이. 오버레이가 더 훨씬 효과는 맞는 것 같고, 저는 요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 작업 다 됐으면은 또 가지고 오도록 할게요. 가지고 왔을 때 또 느낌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자, 요런 식으로 들어가게 됩니다. 음, 오케이. 레이어 순서 뒤로. 느낌은 정말 비슷한 것 같아요. 그쵸? 제가 예전에 작업했던 것보다는 훨씬 더 괜찮은 느낌입니다. 그 다음에 뒤에 있는 여기 얘네들이 좀 보여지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좀 그림을 잘 그렸어야 했는데 음, 그림이 좀 아쉽습니다. 여튼 요렇게 작업을 다 했습니다. 음, 추가적으로 좀 더 확인할 부분이 있는지 볼게요. 위치라던가 그 다음 오케이. 해서 이번 이십이 번 문제는 포토샵은 막 심각하게 어려운 건 없는 것 같고 일러스트 작업도 뭐 크게 무리 없었던 것 같아요. 그쵸? 자, 그래서 저장 좀 해놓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장을 했고 그리고 따로 텍스트 할 작업도 없어서 아주 좋네요. 자, 마무리 작업하기 전에 제이피지로 저장 한번 해놓도록 하겠습니다. 가이드 눈 감겨 놓고 파일에서, 어, 사본 저장 제이피지로 저장하도록 하겠습니다. 항상 요 품질은 제일 높게 해주시면 돼요. 자, 인디자인 가도록 하겠습니다. 파일에서 새로 만들기 문서 갑니다. 그 다음 사이즈는 에이포 용지이고요. 그 다음에 상단, 하단 여백. 어, 이때 에이포는 이백십이죠. 그 다음 우리가 작업한 거는 백육십육입니다. 재단선, 재단 영역까지 확보를 해서 백육십육, 요거 빼서 나누기 이 하면은, 어, 이십이가 나와요. 그 다음에 상하단은 이백구십칠, 에이포 사이즈 세로 이백구십칠에 이백사십육 빼서 나누기 이 해주시면 되겠죠. 그래서 만들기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이미지 가지고 올게요. 파일에서 가져오기 해서 이미지를 가지고 옵니다. 클릭한 채로 드래그. 자, 이때 사이즈 안 맞으면 약간 멘붕 옵니다. 그 다음에 사이즈 이제 이백육십, 백육십육에 이백사십육 해놓고, 그 다음에 엑스와이 좌표 요거 잘 확인해 주세요. 이 위쪽 패널이 안 뜨시는 분들은 창에서 제어 패널 컨트롤 요거 열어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 이미지 화질이 낮은데 요거 너무 신경 쓰실 필요는 없어요. 그래도 잘 보이고 싶다, 잘 보였으면 좋겠다 한다면은 보기에서 화면 표시 성능을 고품질로 해주시면 선명해집니다. 자, 그 다음에 지금 연결되어 있어요. 링크 표시입니다. 링크. 이 링크 패널은 창에 가시면 링크 패널 있으니까 열어서 확인해 주시면 되고, 그 다음 이제 재단선 작업을 해보도록 할게요. 우리가 삼 밀리미터씩 꺼냈기 때문에 사각형 도구 화면 클릭 삼, 삼 해놓고 색상 반전 다시 더블유에이치 삼십삼으로 작업하고 위치를 잡아줍니다. 이렇게 항상 확대해서 잡아주셔야 돼요. 그 다음에 재단선, 재단선 길이는 정해진 건 없기 때문에 저는 한 오 밀리미터 정도 꺼내고요. 그 다음 두께는 제일 얇은 걸로 세팅을 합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딱 맞춰주면 되겠죠. 해주시고 위로 Shift 누른 상태에서 위로 한 칸, 왼쪽으로 Shift 누른 상태에서 한 칸 요렇게 해줍니다. 그 이유는 시험 문제에 보면 재단선이 떨어져 있어요. 그래가지고 저도 요렇게 작업합니다. 근데 뭐 안 떨어뜨린다고 해서 문제가 되는 건 아니에요. 그대로 복제해가지고 사방에 놔둬주도록 할게요. 그 다음에 비번호를 씁니다. 시험장에 가면 이제 이름 대신 번호를 줘요. 그게 비번호고요. 자, 텍스트 박스 먼저 만들어주고 비번호 주는 그 번호 써주시면 돼요. 저는 에이 공삼, 그 다음에 사이즈는 십 포인트, 고딕 계열로 해주셔야 됩니다. 이거는 정해져 있어요. 맑은 고딕, 그 다음 십 포인트로 해놓고 그 다음에 왼쪽 위쪽에 딱 맞춰 놓고요. 삼 밀리미터씩 띄워주시면 됩니다. 삼 밀리미터, 요것도 정해져 있어요. 자, 그 다음 다 됐고 사각형 박스 지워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다 됐고요. 이때 제출을 해주시면 되는데 지금 저와 똑같이 했다면은 어떻게 제출해야 되냐면 인디자인 파일과 제이피지 파일 같이 제출을 해주셔야 됩니다. 그 이유는 이미지가 현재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요. 그래서, 어, 보통 뭐 인디자인만 제출을 하고 싶을 때는 이 링크를 다시 포함을 해주셔야 됩니다. 이미지 있죠? 그래서 오른쪽 클릭, 링크 포함 해주시면은 요 링크가 사라져요. 그 뜻은 해당 파일을 해당 인디자인 파일에 제이피지까지 포함되어 있다라는 의미입니다. 자, 요렇게 해서 저장까지 해보도록 할게요. 다른 이름으로 저장. 여기에 뭐 비번호를 쓰겠죠. 자, 요렇게 저장을 합니다. 그러면은 다 됐어요. 그럼 출력해 주시면 되고 따로 출력하는데 어려움 없으니까 그냥 편하게 우리 평소 인쇄하듯이 인쇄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오늘도 고생하셨고 다음 공개 문제도 한번 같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수고하셨습니다.